안녕하세요. 옹결티비 예진입니다. 오늘은 조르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살짝 성장을 좀 시켜놨는데 이렇게 무슨 컴퓨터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 <laughs> 귀엽죠? 자, 이쪽에 식사하기 뭐 그런 건데요. 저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음, 저는 청소 게임 해볼래요. <laughs> 실패했네요. 어, 어렵, 어. 자, 이번엔 다른 게임을 해볼게요. 이, 이, 이런 게임은 그냥 이 왼쪽을 누르면 돼요. 근데 모습이 살짝 귀여워요. 성공해서 기분 좋은가 봐요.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거는 진짜 제, 저희, 제가 키우는 것처럼, 키우는 것처럼 느껴지는 게임이에요. 한번 사보세요. 진짜 도움돼요. 그럼 안녕.